예천군은 이천이십오 년 지적재조사사업 추진을 위해 지난 십팔 일부터 이십 일까지 주민설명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십팔 일 서본 사 지구를 시작으로 십구 일 고산 삼 지구, 이십 일 백천 오 지구에서 토지 소유자와 이해관계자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주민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한 중요한 자리로 이천이십오 년 지적재조사 사업 대상지인 서본 사 지구, 고산 삼 지구, 백전 오 지구 등 총 칠백칠십일 필지를 대상으로 지적재조사 측량에 앞서 사업의 추진 목적과 배경, 측량 계획 및 일정, 주민협조 사항 등을 설명하고 주민들의 궁금증을 해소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은 지적 불부합지를 대상으로 현실 경계와 소유자 간 합의를 바탕으로 지적도를 재작성하는 국가시책사업으로 향후 재산권 변동을 동반하는 중요한 사업입니다. 이에 따라 설명회에 참석한 토지 소유자들의 관심이 매우 컸습니다. 임미란 종합민원과장은 지적재조사 사업은 주민들의 경계 확인을 위한 측량 비용을 절감하고 분쟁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며 주민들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당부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경북도민방송 박재현 기자였습니다.